성경 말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다 같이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우리 사람은 육신을 가진 존재이지만 또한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육신만 가진 짐승과는 달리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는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고 말 한마디가 복이 되기도 하고 또는 저주가 되기도 합니다. 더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입에서 나오는 말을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을 해야 돼요. 저주하는 말보다 축복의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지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지 칭찬을 많이 하는지 비난을 많이 하는지 한번 우리의 언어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재능이 있습니다. 글 잘 쓰는 글 솜씨가 있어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이런 솜씨가 있어요. 재능과 솜씨가 있는데 글 솜씨가 있고 노래를 잘하는 노래 솜씨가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춤을 잘 추는 춤 솜씨도 있습니다. 또 음식을 잘 만드는 음식 솜씨도 있어요.
그러나 많은 솜씨 가운데 가장 훌륭한 솜씨는 말 솜씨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나라끼리 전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아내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잘 준비하고 출근하는 남편의 구두를 닦아놓았는데 남편이 그것을 보면서 야, 오늘 아침 해가 서쪽에서 뜨겠다. 그런 말을 하면 여러분 아내의 심정이 어떠하겠어요? 또 남편이 아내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오후에 퇴근을 하면서 장미꽃을 한 다발 사가지고 왔는데 아내가 그 꽃을 받으면서 당신 나에게 무슨 죄 졌지? 이렇게 말을 하면 남편 기분이 어떠겠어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열등감이 많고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부정적이고 남을 비판하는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죄 예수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김을 받고 예수의 은혜로 마음의 치유, 마음의 그 상처를 치유받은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말을 해야 돼. 축복하는 말을 해야 돼. 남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많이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자녀들 12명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12명의 아들들 각각의 축복을 하는데 그 중에 오늘 우리는 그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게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런 축복을 합니다. 요셉이 샘 곁에 심겨진 나무처럼 무성한 가지가 될 것이라는 축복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의 입에서 나온 축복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나무가 물이 없으면 자라지 못합니다. 특별히 성경이 쓰여졌던 이스라엘 지역은 광야가 있고 사막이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이런 곳에 심겨진 나무는 비 오는 우기에는 아주 푸른 잎을 내는 아주 이파리도 파릇파릇하고 잘 성장을 합니다. 그러나 비 오지 아니하는 건기가 되면 그 이파리가 다 시들고 마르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은 요셉을 축복하면서 그의 삶 속에 비 내리지 아니하는 건기가 될지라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잎사귀가 푸르고 시절을 쫓아서 과실을 맺으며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을 예언하며 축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길에도 비 내리는 우기를 만나면 잘되고 성공하고 기쁨이 있지만, 우리 인생길에도 비 내리지 아니하는 건기를 만나게 되면 지치고 피곤해지고 사막에 있는 선인장처럼 가시가 돋고 전갈과 독사처럼 독을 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요셉이 받은 축복처럼 샘 곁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서 우리 인생길에 비가 오지 아니하는 그런 건기의 계절이 온다 할지라도 마르지 않고 시들지 아니하고 잎사귀가 푸르고 형통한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무 잎사귀는 그늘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늘이 이렇게 생기면 지나가는 나그네가 그 아래서 편히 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잎사귀가 풍성해져서 큰 그늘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그 그늘에서 한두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쉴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큰 그늘을 만들어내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그늘 아래서 쉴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야곱의 축복처럼 샘 곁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사람들이 요셉을 평가할 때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 그 형들은 요셉을 보면서 꿈꾸는 자라 그랬어요. 꿈꾸는 사람이다. 또 애굽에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 집에서 일을 할 때 보디발이 이 요셉을 보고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애굽의 바로왕 앞에 섰을 때 이 바로왕은 요셉을 향해서 하나님의 신이 감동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서 성령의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갈라디아서에 성령의 열매 9가지가 나오는데 이런 열매를 맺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는 사랑의 열매를 맺었어요. 자기를 노예로 팔았던 형들을 보복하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감싸줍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을 때 형들이 생각할 때 아버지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복하지 않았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분명히 우리들을 보복하고 원수를 갚을 것이다. 우리를 해칠 것이다. 몹시 두려웠습니다. 이때 요셉이 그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걱정하지 말라. 사랑으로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었어요. 이 요셉은 사랑의 열매를 맺은 사람이에요. 그는 또 희락의 사람이었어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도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을 때도 신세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어려움을 당했지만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내가 왜 미국에 이민 왔을까? 왜 이곳에 와서 고생할까? 그런 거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기의 삶을 자족하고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기쁘게 살았어요. 희락의 열매를 맺은 사람이에요. 성령의 9가지가 열매가 있는데 하나하나 다 그렇게 열매를 맺었어요. 화평의 사람이었습니다. 참 그 애굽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곡식을 모았다가 애굽 사람들에게만 나눠준 것이 아니라 그 근처에 사는 굶주려 고통당하는 외국 사람들까지도 다 이렇게 나누어주는 화평의 사람이었어요. 또 오래 참는 사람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 참고 인내했어요. 노예 생활할 때도 참고 인내했어요. 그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꿈을 본 적이 있어요. 형들의 단이 자기를 향해서 절하고 하늘의 별과 달의 그 단이 자기를 향해서 절하는 꿈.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세워주실 것이라는 그런 꿈을 가졌어요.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린 사람, 오래 참은 사람이에요. 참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주어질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오래 참는 인내의 열매를 맺었다 그 말이에요. 그는 자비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감옥에 넣은 형들이나 또 보디발 장군 아내, 얼마나 억울하게 그에게 죄를 덮어 씌워서 감옥에 넣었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들의 원수를 갚지 않았어요. 원한 갚지 않았습니다. 불쌍히 여겼어요. 자비의 사람이에요. 양선의 사람입니다. 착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자기를 해치려고 온 그 형들에 대해서 무례히 행하지 아니했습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우리 친하다 보면 너무나 함부로 말하고 무례히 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존경하고 그를 높여주고 리스펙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형들의 자식들까지 자기가 책임져 주었어요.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야, 너 도단에 가서 있는 형들 가서 만나보라 심부름 시켰어요. 가봤더니 형들이 거기에 없어요. 세겜으로 떠났어요. 그러면 그냥 집에 와서 아버지, 제가 도단에 갔더니 형들이 없습니다. 그렇게 보고하면 돼요. 그러나 세겜까지 찾아갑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일 충성했어요. 보디발 장군의 신뢰를 받아서 그 집안에서 일을 할 때도 충성을 했어요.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도 충성했어요. 충성의 열매를 맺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역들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이게 충성의 열매예요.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죄수들 만났을 때도 온유한 마음으로 그들을 대했어요. 절제의 사람이에요. 참 자기 형들을 만났을 때, 그리고 형들이 이제는 변해서 서로 아끼는 것을 보았을 때, 아버지를 걱정하는 것을 보았을 때 마음이 너무나 감동이 되고 막 눈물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 앞에서 울지 않고 절제했어요. 이처럼 요셉은 샘 곁에 있는 나무가 되어서 많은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사람은 수고한 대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이 수고를 했어도 열매가 없다면 헛수고가 아니겠어요? 농부가 땀 흘려서 일했는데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면 헛농사 지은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아름다운 열매, 성령의 열매들을 맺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까? 야곱의 축복처럼 그의 곁에는 마르지 아니하는 샘이 있었기 때문에. 마르지 아니하는 샘.
이 샘, 거기에서 생수가 솟아나왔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마르지 아니하는 샘은 무엇일까요? 그 샘은 우리의 삶의 근원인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나는 생명수라 했어요. 리빙 워터라 그랬어요. 살아있는 물이라 그랬어요. 요셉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지가 담장을 넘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은 사막의 땅에서도 메마르지 아니하고 비틀어지지 아니하고 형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욕하면서 배운다는 말이 있어요. 욕 잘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욕을 배워요. 요즘 한국 가정마다 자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 그래요. 엄마, 정치 유튜브 그만 보세요. 예, 극단적인 그런 유튜브를 보면 자꾸 욕하는 게 나와요. 그것도 배우는 거예요. 욕하는 사람 곁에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욕을 배웁니다. 세상적으로 놀기 좋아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거기 따라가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람, 비판적인 사람 곁에 있어도 역시 자기도 그런 사람이 돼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 찬송하는 사람, 신앙 간증이 있는 사람, 감사가 많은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친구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친구를 우리는 사귀며 살아야 되잖아요. 친구 사귈 때 감사가 많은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삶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과 사귀어야 돼. 사람 사귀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해야 돼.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생명수 되시는 우리 주님, 성령님과 사귀어 살면, 생명의 근원인 그 샘의 뿌리를 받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허전한 사람, 인생이 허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요셉처럼 생명의 샘인 하나님 앞에 뿌리 내려야 돼.
야곱은 그의 아들 요셉에게 샘 곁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서 그 가지가 담을 넘게 될 것이라고 축복을 했어요. 여러분, 유대의 법에 의하면 우리 집에 과일 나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많이 자라가지고 우리 집 담을 넘어갔어요. 그 가지가 넘어가서 거기에 열매가 맺히면 그 열매는 누구 거예요? 내 것이 아니에요. 담 넘어간 것은 그 집 거예요. 또 그 집에 과일 나무가 담장을 넘어서 우리 집에 오면 그게 내 거가 되는 거예요. 그게 유대의 당시의 법이었어요. 이처럼 가지가 담을 넘으면 이웃에게 유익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그의 아버지의 말씀처럼 샘 곁에 나뭇가지가 되어서 그 가지가 담을 넘어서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자기가 받은 은혜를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만 또 자기 식구들만 챙기고 살다가 그것으로 인생 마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할 때도 자기와 자기 식구들, 자기 자녀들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웃을 향한 중보의 기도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지는 담을 넘어야 돼. 여러분, 담을 잘 넘는 사람이 누구예요? 도둑이에요, 도둑. 그런데 도둑이 담을 넘으면 문제가 생기지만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의 사랑이 담을 넘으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삶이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담을 넘는 가지가 되어야 돼. 우리 교회도 교회 울타리를 넘어가서 지역사회로 뻗어나가야 되고 세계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세요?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세상적으로 많은 것을 소유하지 못했어도, 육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복 중에 복이에요. 이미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받은 복을 이웃과 나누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았다 생각하는 사람은 사랑의 손길을 많이 펴야 돼요. 홈레스들, 어려운 사람도 있지만 많이 가지고도 여전히 허전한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손을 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가지도 담을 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가지고 있는 축복도 여러분의 담을 넘기를 바랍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요셉이 담을 넘는 가지가 되었어요. 그랬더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복을 받습니다. 이 보디발 장군 집에 노예로 가서 일할 때 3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래서 요셉 때문에 요셉이 자기 집에 들어오니까 보디발 장군 집이 복을 받았습니다. 요셉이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감옥을 지키는 간수들도 은혜를 받습니다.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되니까 애굽도 복을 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구역에 가면 그 구역에 가서 문제를 일으켜요. 선교에 가면 선교에 문제를 일으켜요. 한인회에 가면 한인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복덩어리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시집을 갔더니 그 시집 부모님이 야, 우리 집에 복덩이가 들어왔구나. 얼마나 좋아요. 우리 교회에 새교우가 오면 우리 교회에 복덩이가 들어왔구나. 얼마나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자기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복을 나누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돼. 옆에 있는 사람에게 복덩이가 내 옆에 앉아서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 복덩이 얘기하면서 인상 쓰며 얘기하면 그건 진심이 아니에요. 진심이. 다시 한번 복덩이가 내 옆에 앉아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부부싸움하고 오늘 교회 온 사람은 마음이 싹 풀어졌을 거예요. 어떻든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그래서 담을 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야곱은 요셉을 축복하면서 23절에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이스라엘의 반석과 목자이신 전능자의 손을 힘입어 이기게 하신다 그랬어요. 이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향해서 활을 쏘았습니다. 요셉을 없애기 위해서 활을 쏘았어요. 보디발 장군 그 아내가 젊은 요셉을 유혹하려고 유혹의 활을 쏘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요셉을 위기에서 보호해 주셨어요. 피할 길을 열어주셨어요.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면 원수의 공격, 그 날카로운 화살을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리를 실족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려는 악한 세력이 있습니다. 그런 세력들이 우리를 향해서 계속해서 활을 쏠 때가 있어요. 사탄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활을 쏩니다. 이 마귀가 어떤 사람을 이용해서 나를 넘어지게 하려고 활을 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의 힘과 방패 되어 주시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과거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는 모든 화살을 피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이처럼 은혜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생명의 샘인 하나님께 뿌리를 내렸기 때문이에요. 뿌리 내린 뿌리가 깊은 사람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용비어천가 다 잘 알지 않아요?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아니밀세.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뿌리를 깊이 내리십시다. 뿌리가 얕은 그런 나무는 바람 불면 확 넘어가요. 아마 플로리다에서도 그랬고 저번에 제가 시애틀 갔을 때도 마찬가지. 센 바람이면 뿌리가 깊은 나무는 넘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뿌리를 깊이 주님께 내려서 주께서 주시는 생명수 받아서 모든 시험을 이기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 야곱이 요셉 말로 축복하지 않았어요? 그 축복이 그대로 이어졌어요. 축복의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여러분 자식들 키우면서 말 안 듣는다고 망할 놈 그러면 그 아들, 그 아이 망할 놈 되는 거예요. 한국의 어떤 지역은 문둥이라는 말을 많이 해요. 문둥이. 그랬더니 그 지역 보니까 정말 문둥이 많이 있다 그래요. 말하는 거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교회에 왔을 때 교인들이 이렇게 보면서 이 삐쭉삐쭉 하는 거 그거 하지 말아야 돼. 하얀 눈으로 이렇게 촥 쳐다보는 거 그거 하지 말아야 돼. 이런 사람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옛날에 교장실에 가서 야단 맞듯이 제 당회장실로 불러가지고 30분 동안 두 손 들고 있으라 그럴 거예요. 우리는 아름다운 말을 해야 돼요. 축복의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면서 부어주신 축복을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여러분들의 나무 가지가 담장을 넘어서 세상을 향해서 유익을 끼치는 복된 삶을 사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